어, 실수, 실수인 척 일부러 눌렀나? 어, 마우스가, 어, 어, 마우스가, 어, 어, 마우스가 점점 성공으로, 어, 실수로 눌러버렸습니다, 지금. 어이쿠.
뭐지?
아, 이거 될까요, 근데 이거? 도잠 우초로 악몽의 스클 될까? 아, 근데 우초패 안 뜨면 우초 어떻게 가? 이거 우솝 이십이 개 들어간 놈인데? 우초패 하나는 뜨겠지? 아, 돈 왜 이래? 아, 십 골드 안 주는구나. 클리어가 없어서. <laughs> 야, 초파 대가리 몇 개야, 이거? 야, 배포, 배포. 우초 가는데 남이 이십칠만이 나오시길. 야, 이 어떻게든 슈가패를 가야 돼. 근데 안 나온디? 자, 못 났지만 여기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우솝 나올 때까지 기다려 그냥. 나도 홈포 찍고 싶어요. 안오남 두 개도. 아, 야, 초파 대가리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니거든. 우솝 두 개 받고. <laughs> 여기서 하나 나와야 된다. 됐냐? 카쿠는, 카쿠는 임마. 카쿠는 임마. 어? 벌써 마린포도 왔네. <laughs> 이거 하러 가야겠다. 이러면 안 되는데. 꺾이면 안 된다. 일단 슈가 찍어. 좀 손해 보더라도 찍어야 돼 지금. 특포 하지 말라고? <laughs> 특포 하지 말까 그러면? 우솝 와이퍼 베메크만 하나 나옵시다. 진짜 제발. 진짜 제발. 됐냐? 이러면 고도를 누르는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조로는 안 된다고. 아, 고도 좋네. 이거 로크, 료쿠규도 살짝 보이고. 와, 이거. 와, 나 진짜. 난 조로카쿠 이 녀석들. 나 조로부터. 아, 크제다 이거. 잠깐만, 나 특포 네 개잖아 여기서. 아, 진짜 나오지면 안 돼, 우솝 하나만? 됐냐? 아, 바로 털 두 개. 어우, 어, 어. 존나 싫어 진짜. 아, 특, 근데 특포 생각하면 흰불 쪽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크제 안 가면 죽을 것 같은데. 크제를 가야 살 것 같아요. 크제 특강을 하고 우초 특강을 안 해야.
어?
파는 것도 방법이긴 하죠. 근데 지금 초파 대가리가 많아서 센토마루로 좀 빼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센토마루 뭐 들어가봤자 얼마 들어간다고. 팔아서 우솝 먹는 게 더 나을지도 리얼? 오케이, 가봅시다. 아, 벤베크만 우솝, 벤베크만 우솝 와이퍼. 됐냐?
와, 깍패는 지리네 진짜. 와, 이거 그냥 료쿠규 가면 그냥 뚝딱인데. 진짜 다행인 건 시저 크라운에는 우솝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이거 센고쿠 안 가도 되나 근데? 근데 시저 크라운 아니면 지금 딸 게 없죠? 크립을. 왕 찍고. 우솝! 우솝! 우솝아! 너무, 너가 너무 반갑구나 단무지야. 이거거든, 어? 누나매님, 나 바제스 좀. <laughs> 크제 원스는 안 돼서 스턴은 하나 더 편성을 해야 되는데 이거 바르톨이나 드래곤이나 우솝을 많이 먹지 않나?
뭐지?
아, 우솝 우솝 안 쓰는 스턴 없어? 야, 그럼 이거 이악 물고 피셔 타이거 했어야 됐네 그러면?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하다니. 뭐 보자비니 뭐니 그게 아니라 우솝을 적게 먹는. 일단 라인 맞게 비비변이 하나만 할게요.
その前に、お前らの喜ぶ顔が見たくねえんだよ。
그쵸, 이건 크제 하는 게 맞죠? 살려면 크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럼 우솝 빼는 거 걱정하고 있긴 한데 이감도 잡아야 되거든요. 악몽이라서. 그래도 바톨 가긴 가야 돼요 이거. 바톨에 흰수염 가자 이거.
その前に、お前らの喜ぶ顔が見たくねえんだよ。
아, 이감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사십, 사보감은 육십오, 흰수염 삼십오죠. 풀로 해도 백이야. 여기 료쿠규 이십오. 근데 발동 이감 두 개니까 애매하니까 여기까지 넣으면 이감이 딱 되긴 해. 어떻게. 문제는 항상 우솝이야. 근데 여러분 깍이 될까? 지금 깍 계산 안 하고 있거든. 우솝과 이감밖에 생각이 없어 지금. 하나 팝시다. 어? 야, 다섯 개나 팔렸다. 우솝 하나. 아따, 우솝 형님 나오면 이런 보스는 아무것도 아닌디. 응? 이런 벤베크만을 하나 짜서 대기를 합시다. 위험할 때 합쳐야 돼. 벤베크만. 우솝 뽑아야 돼? 아니야, 믿어. 우리 팀 믿어.
昔はもっと嘘ぶちかましたもんなのに、今やそれができちまう。
아씨. 더 째면 사망이다. 빨리 나오는 것도 좀 뽑을게요 그러면. 선 없어, 이감 없어, 다 없어 그냥. 어? 에이스, 사보, 크래커, 바르톨. 하나도 빠짐없이 가야 이감이 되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전설 전설 히든이죠? 그럼 여기서 공증업하고 루피 서드의 우솝이니까 나미의 우솝 조금이면 되겠다. 아, 이거 바르톨 갈 거예요. 이거 바르톨 안 가면 뭐, 절대 못 버팁니다 이거. 아, 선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 이거 크래커도 못, 못 갈 듯? 제가 보기엔 돌릴 것도 다 돌려가지고 그냥 팔아야겠다. 이러면 이감 끝이에요. 여기에 바르톨 전설 나오면 스턴 끝. 아, 에이스도 가야 되지. 아, 그럼 안 된다 이거. 이건 안 됨. 선이 다 박아도 바르톨이 나오냐에 대해서는 아니거든요 지금. 에이스 올리고 버텨야 되나? 야, 딜로, 딜이라도 녹여봐. 아, 바르톨 될까 이거 진짜? 아, 안 될 것 같아. 그동안 라인도 세면 안 되잖아. 아, 공증도 적어가지고 이거 좀 깍은 돼서 버티긴 하거든요. 선이 두 개 있어요. 두 개? 세 개인가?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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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된다. 루피 서드 이렇게 하고 버튼 누르면 씨발 이게 된다고? <laughs> 최전업이 현실적으로 맞겠다. 아이템도 한번 해봅시다. 공증 나오면 좋아. 됐냐? 꼭 이런 거 나오냐? 어차피 마지막에 삭제 많이 못 돌리거든. 한 번 더 해볼까? 지금이니 약주 최젠 영 점 이오 에드워드 뉴게이트씨 지진펀치 좀 써주십시오. 좀 올리자. 이거 많이 뭉쳐야 좋아요. 우초 이거 스플래시 사백 범이라서 위에 찍고, 아, 쉣. 오 초 될 때 누르고 위사. 아, 십. 어떻게 하긴 했어요 여러분. 이게 되냐 무슨. 이야 씨. 야, 도자무초 악몽으로 성공. 야 씨, 앞으로 미션에 악몽 따로 빼야겠다 이거. 영상 재밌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놈 괜찮다 싶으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